아틀란타에 오래 사셨던 한인분들이라면 이 식당 이름을 한 번이라도 들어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혹은 한 번쯤 방문해 보셨거나 지금도 자주 가시는 식당이실 텐데요. 바로 아틀란타의 대표 한인식당, 둘루스에 위치한 서라벌입니다. 가게 안으로 들어서면 마치 추억의 장소에 방문한 듯한 정다운 분위기와 아주 맛있게 밥 짓는 냄새가 손님들을 반갑게 맞이합니다. 다양한 크기의 프라이빗한 룸과 연회장도 구비되어 있는 이곳. 2년 전 매니지먼트가 바뀌고 근래 서라벌의 핫한 메뉴로 떠오르는 것은 바로 솥밥입니다. 그런데 주문한 솥밥이 나오기 전에 손님들의 눈과 마음을 사로잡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엄마표 밑반찬입니다. 아주 많은 반찬들이 식탁 위에 놓여지는데요. 조기 반찬에서부터 건강에 좋은 영양소가 한가득, 솥밥이 나오기 전인데도 이미 한껏 대접받는 느낌입니다. 야채 하나도 직거래로 사장님께서 매일매일 꼼꼼히 고르신다고 하니 그 정성이 드러나는 엄마밥 한상. 그리고 오늘의 주인공 솥밥 메뉴가 나왔습니다. 영양솥밥, 굴무솥밥, 곤드레나물 솥밥, 취나물 더덕 솥밥까지 고슬고슬한 밥을 알뜰히 덜어내고 뜨거운 물을 부어 누룽지가 만들어지기까지 뚜껑을 덮어놓고 일단 담백한 밥과 함께 맛있는 반찬들을 먹는데 삼매경입니다. 그리고 한껏 식사를 마친 뒤 노릇노릇하고 구수한 향의 누룽지 한 입은 정말 예술이죠. 누룽지로 속을 뜨끈하게 채워줍니다. 재료 하나하나 그리고 솥밥 메뉴에 가득한 사장님의 정성이 느껴지는데요. 서라벌 사장님을 만나 인터뷰해보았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 저희 어머니가 솥밥을 항상 한 그릇씩 따로 준비를 해주셨어요. 근데 그 기억이 나갖고 저도 손님들한테 이렇게 갓 지은 따뜻한 밥을 소개를 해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솥밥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영양솥밥이 제일 인기가 좋은데요. 영양솥밥에는 각종 잡곡하고 밤, 대추, 은행, 잣, 표고 그 단호박이 들어가 있어갖고 단맛도 있으면서 아주 건강에 좋은 잡곡만 저희가 선별해서 골랐습니다. 가격은 15불 99전. 여자분들은 또 반찬 많은 거 좋아하시잖아요. 그래서 저희가 여러 가지 반찬 준비했습니다. 누룽지가 탄소가 아주 많이 들어가서 면역력을 높이는 해독작용을 한다 그래요. 저희 누룽지는 약 알칼리성 식품이라 저희 몸에 딱 좋은 성분이죠.
면역력 강화, 위장 보호, 소화 기능 향상, 또 한잔 하시고 나서 그 다음날 숙취 해소로 좋고요. 간 기능 회복에도 도움이 된다고 해요. 저희가 지금 당분간 일반 식사하시는 분들한테는 그냥 하얀 쌀밥솥밥을 무료로 제공하고 있습니다.
새롭게 주인이 바뀐 것도 모르는 분들이 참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도 2년이 넘으셨죠?
네. 네, 벌써 2년이 넘었습니다. 또 요 아틀란타에서 소문난 주방장님이시더라고요. 그래서 반찬 맛있고 밥도 맛있다고 소문이 나고 있더라고요.
서라벌은 원래부터 양념갈비로 유명한데요. 고기도 사장님이 정육점 식당을 운영해본 경험으로 직접 선별하신다고 하네요. 또한 양념갈비 레시피는 옛날 서라벌 그대로라 여전히 많은 분들이 찾으시는 단골 메뉴입니다. 가족들끼리 푸짐한 밥상과 함께 건강한 한 끼를 하고 싶을 때, 다양한 건강식 엄마표 반찬이 그리울 때, 담백한 솥밥과 면역력을 높이고 소화 기능에 좋다는 뜨끈한 누룽지까지 푸짐한 한 끼 하고 싶다면 서라벌 강력 추천합니다.
단체 예약하면 맛있는 영양솥밥?
서라벌! 서라벌! 많이 방문해 주세요.